어, 다음 종목은 현대상선입니다. 네, 현대상선 지금 매수 가격이 사만 사천팔백 원이시고요. 그리고 비중이 삼십오 퍼센트십니다. 어, 현대상선을 지금 지난주에 매수를 하신 것 같은데요. 지난주 금요일날 매수를 하신 것 같은데 오늘 뭐 거의 상한가까지 갈 정도로 지금 이십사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어, 굉장히 일단은, 어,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지금 같은 장에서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었는데, 어, 다행히 굉장히 하루 만에 큰 수익을 지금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어, 축하드리고요. 어, 일단 지금 어, 최근 주요 매물대를 좀 보면 차트상에 보시다시피 칠천 원대가 지금 주요, 육천팔백 원대가 주요 매물대가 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좀 남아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지금 비중이 삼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지금 제 생각에는, 어, 이십일선을 지금, 어, 상, 이십일선을 위로 지금 상향 돌파하기 위해서 시도를 계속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이라면 지금 일단은 어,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을 일단 하시고, 어, 일단 다시 한번 이십일선을 상향 도-, 돌파하고 안정적으로 지대, 지지대가 형성이 된다고 한다면 그때 다시 추가 매수를 하셔서, 어, 다시 한번, 어, 수익을 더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을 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과 같이 아직 시장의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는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을 때 과감하게 수익 실현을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많이 올랐기 때문에 내일은 더 많이 오르지 않을까란 그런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고 투자하지 마시고요. 일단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을 때 절반 정도 이상은 수익 실현을 하시고 추세적으로 다시 한번 지지대를 형성한 이후에, 어, 다시 반등을 하게 되면 그때 다시 한번, 어, 매수를 하는 전략으로 가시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시, 어, 안정적으로, 어, 리스크도 관리를 하고 수익도 수익대로 가져갈 수 있는, 어, 굉장히 현명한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현대상선, 어, 수익이 났기 때문에 굉장히 축하드리고, 일단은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하신 이후에 나중에 추가 매수하는 전략으로, 어, 대응을 하시면, 어, 좋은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